ESTP와 친해지는 법. ESTP들은요, 핵인싸입니다. 모든 것의 판단 기준이 재밌냐, 재미없냐 둘 중 하나예요. 워낙 어려서부터 노는 걸 좋아해요. 그러다 보니까 경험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. 당연히 눈치가 엄청나게 빠릅니다. 모험가적 기질과 동물적 감각을 모두 가졌기 때문에 이익이 되는 곳에는 먼저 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업가나 투자가가 돼서 부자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런 ESTP와 친해지려면요, 리액션을 잘해줘야 돼요. 그런데 이때 주의할 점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중심에 서는 걸 좋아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자기보다 더 나대는 건 안 됩니다. 유머 있게 받아쳐주되 텐션은 살짝 한 템포 낮춰주세요. ESTP들은 겉보기에는 장난꾸러기 같아 보여도요, 예의와 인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ESTP들은 노는 만큼이나 일도 잘하는데요. 기본적으로 일을 즐기는 마인드가 있습니다. 때문에 상대방 또한 자기 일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는 모습을 보여주면 더 큰 호감을 가질 거예요.